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께 다양한 종목과 대응 전략을 알려드리는 차준혁입니다. 오늘 살펴볼 베이비도지코인 이슈는 바로 대출입니다. 과거 영상에서 과르다 월렛과의 협업을 발표했던 베이비 도지코인은 6월 29일 트위터를 통해서 과르다 월렛에서 진행 중인 대출 서비스에 베이비 도지코인을 사용할 수 있다는 트위터를 공개했습니다. 오늘 관련해서 브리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 영상 시작 전에 투자에 도움 드릴 수 있는 무료 정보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현물 종목뿐만 아니라 선물까지 리딩 도와드리고 있고 비트코인 및 거시경제 분석, 코인 종목 상담까지 무료로 진행드리고 있습니다. 현물 시장이 좋지 않고 거래량이 없을 때는 소액으로 선물 거래 많이들 시작하십니다. 따로 referral 없이 시장가 0.01% 최저 수수료로 부담 없이 하락에도 투자할 수 있는 메리트가 있으니 관망만 하셔도 도움되실 겁니다. 하단 더보기란 무료 정보방 링크 통해서 입장 가능하니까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출 관련해서 신용조회 없이 계정 생성 없이 간단한 진행만으로 5분에서 10분 만에 대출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연이자가 낮은 편이라는 언급이 되어 있기는 하지만 12에서 17%라는 높은 이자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또한 대출받기 위해선 담보로 맡겨둘 코인이 필요한데 계정 생성과 신용조회 없이 진행되는 대출 서비스이니만큼 담보를 설정하여 담보의 60%까지 대출을 가능하게 만들어 놓은 상황이죠. 아마 대출 원금과 이자를 갚지 못할 경우를 대비해서 담보를 설정해 놓은 것이 아닌가 생각하고 있습니다. 현재 과르다 월렛을 통한 대출 서비스에 담보로 이용할 수 있는 코인은 비트코인, 이더리움, 리플, 도지코인, 비트코인 캐시, 에이다, 트론, 베이비도지, 플로키 등 다수의 메이저 코인들이 포함되어 있고 대출을 받을 수 있는 코인은 USDT, USDC, BUSD, 비트코인, 이더리움, 도지코인, 디지바이트 코인입니다. 베이비 도지코인이 여러 곳에 이용될 수 있다는 점이 좋게 작용할 수도 있지만 이번 대출 서비스 진행에 있어 가장 문제가 되는 점은 이번에도 역시 수수료입니다. 지금 현재 대부분의 홀더들이 airdrop을 위해 MEXC의 베이비 도지코인을 보관하고 계실 텐데 대출을 진행하려면 과르다 월렛으로 코인을 옮겨야 하기에 발생하는 10%의 수수료는 엄청난 부담으로 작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10%의 수수료 문제는 지금 생각보다 많이 심각하다고 생각되며 한시라도 빨리 없애거나 수정하지 않으면 앞으로도 대형 고래들이나 기관들이 접근하기 어려운 코인으로 못이 박혀 큰 유입이 들어오기 힘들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재단 측에서는 아직 지난 해킹과 관련해서 아무런 언급이 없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이더리움 체인 베이비 도지코인이 꾸준히 거래소에 상장되고 있고 그리고 어떤 식으로든 콜라보를 준비해서 진행되고 있다는 점 등을 고려하면 그 어떤 호재 소식도 없는 페페나 플로키보다 좋은 상황인 것은 확실하지 않나 생각됩니다. 베이비 도지코인에 대한 소식과 시장 분석 등 하단 더보기란 링크 무료 정보방 통해서 입장해주시면 도움 드리고 있으니까 참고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